네, 윤석열이 내리고 있죠. 네, 김 여사 늦게 와 뒤를 힐끗 쳐다보고 있습니다. 어슬렁어슬렁 걸어가고 있는데요. 한동훈이 처음으로 배웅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마지못해 악수하죠. 자, 그런데 그 다음 분이 친한 표시로 윤석열이 왼손을 올려 한 명씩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만 안 했는데요. 밤에 잠도 안 자는 김 여사, 정말 체력이 좋은 듯합니다. 안녕하세요, 박구수TV입니다. 오늘 뉴스토마토에서 김건희의 공천 폭로에 대해 특종으로 반영을 하였는데요. 동시 접속자가 5만 명이나 넘게 뜨거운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용상 봐도 김건희의 음성이 담긴 녹취록이나 텔레그램 내용은 나온 것이 없었으며 명태균이란 사람의 인물에 대해 자세히 보도가 되었을 뿐 결론적으로는 큰 한방은 없었습니다. 뉴스토마토 역시 처음부터 크게 때리면은 안 되는 것을 알기에 천천히 계속 보도할 것으로 보이고 있지만은 역시 제 생각대로 큰 한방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치를 어린 나이 때부터 못되게 배운 이준석은 뜬금 갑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 이 사건에 대해 이슈몰이를 하였고 자신과 친한 장성철 패널에게 이 사건의 분위기를 띄우게 만들었으며 뉴스토마토 기사가 나간 뒤에 이준석은 바로 SNS에 가짜뉴스라며 반박을 하였는데 현재 흐름상 보면 이준석은 계속적으로 가짜뉴스라며 김건희를 쉴드칠 모양새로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이고 이것으로 인해 결국은 이준석의 최종 목표인 국힘당으로 복귀하는 것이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조선일보에서도 이준석이 2년 뒤에 있을 지방선거에서 국힘당으로 복귀하여 서울시장에 출마할 것이라는 보도를 띄우고 있으며 더욱 재미있는 것은 오늘 방송에 출연한 장성철의 태도입니다. 장성철은 이준석과 상당히 친한 관계로 이번 뉴스토마토의 보도가 나간 후 큰 한방이 없자 SBS 라디오 김태현 프로그램에 나와 오로지 이준석은 잘못이 없다며 이준석 실드만 치고 있었고 김건희 공천 개입에 대해서는 그동안 어그로 끌었던 것에 대해 그리 해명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더욱더 재밌는 것은 며칠 전에 있었던 검찰이 이준석의 성상납에 대해 무혐의를 내린 것에 대해서는 말도 안 된다며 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있었지만은 이번 사건으로 이 사건을 덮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성상납을 덮어준 것에 대해서 김건희의 총선 공천 개입에 대해 모종의 딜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는 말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더 중요한 이슈였던 어제 이명수 기자와 장인수 기자가 보도한 김건희의 새벽 1시 20분경 심야계 산책 문제가 덮여졌다는 것인데요. 무려 새벽 1시가 넘게 경호원들과 비서를 5명씩이나 동원을 하고 산책을 했다는 이 사실이 크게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다. 김건희와 함께 다니는 경호원들은 개인 자비로 고용한 사설 경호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치 김건희가 산 물건을 들면서 짐꾼 역할을 하고 있었으며 경호원들이 도대체 무슨 죄가 있길래 밤에 잠도 못 자고 1시 20분에 나와 개산책을 같이 나와 고생을 해야 하는 것인지, 개산책은 낮이나 오후쯤 해도 될 판에 일반 사람이랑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김건희의 모습을 보면서 이 장면을 보는 사람들은 많이 놀랐을 것입니다. 마치 이런 행동들이 정상인 듯 별거 아닌 것처럼 오늘 체코 순방을 가고 마포대교를 순찰하고 대통령 행세를 하고 있는 김건희를 보면서 보통 정상인과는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 생각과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널리 공유까지 부탁을 드립니다. 어제 늦은 밤에 영상이 올라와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어서 문제가 되었던 김건희의 새벽 개산책 영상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의 차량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추석 연휴였던 15일 새벽 1시 20분쯤 이 기자는 서울 한남동을 찾았습니다. 새벽 1시쯤 김건희 여사가 관저 주변을 돌며 개를 산책시킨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개 산책을 시키더라. 그러면서 경호원 4, 5명 데리고 그리고 여성 경호원인지 카메라까지 들고 다니면서 10일 사이에 두 번.
차가 다가오자 건장한 남성 2명이 경계합니다. 곧 오른편으로 양손을 허리에 올린 김건희 여사가 보입니다. 김 여사의 반려견 써니도 보입니다. 추석을 맞아 공개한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인사 영상에도 등장했던 반려견입니다. 경호원으로 보이는 남성들을 비롯해 5명의 직원이 수행 중이었는데 김 여사는 무언가 유심히 보고 있었습니다. 뭔가를 샀는지 경호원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비닐봉투를 들고 있습니다. 김 여사가 있던 곳은 한남동의 한 편의점. 이 기자는 1시간 뒤 이곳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영부인이 오늘 와요? 안 와요? 오늘 왔어요?
아까 좀 오긴 했어요.
오늘 뭐 샀어요?
그냥 음료수 보다.
김 여사가 유심히 보던 건 편의점의 주류 할인 광고 현수막이었습니다. 디올백 수수 등 영부인을 둘러싼 온갖 의혹들의 의료 대란까지 겹치면서 이번 추석 민심은 역대 최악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새벽 시간 유유히 동네를 돌며 개를 산책시키는 김건희 여사. 직원들과 시민들에게 불편을 끼칠까봐 바깥 출입을 최대한 삼갔던 역대 영부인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저널리스트 장희수입니다.
특히나 오늘은 김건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이 본회의를 통과하는 날입니다. 국힘당은 이에 맞서 필리버스터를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팽팽한 긴장감이 국회에서 돌 것으로 보입니다.
추석 민심을 확인했다면 국민의힘은 특검법에 동의해야 합니다. 이번 추석 민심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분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무능함에 분노하고 의정 갈등을 방치한 정부 여당에 분노하고 채해병 사건의 진실을 덮은 것에 분노하고 김건희 여사의 뻔뻔함에 국민은 분노했습니다.
국민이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데 정권의 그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태를 바로잡을 생각도 없고 국정을 제대로 이끌어 나갈 능력조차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 국민의힘도 선택해야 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방방곡곡의 추석 민심을 날것 그대로 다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이대로 계속 없던 일처럼 덮어둘 수 있겠습니까? 채해병 사건의 진실을 원하는 국민의 목소리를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뇌물수수에 분노하는 민심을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이미 여론조사 지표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 방식을 국민이 거부하고 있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론조사를 애써 무시했겠지만 직접 확인한 추석 민심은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국민의 분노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책임 있는 여당이라면 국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선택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민심을 받들어 채해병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시킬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민심을 조금이라도 신경 쓰는 정당이라면 특검법 통과에 동의해야 합니다. 지지율 20% 남짓의 대통령만 바라보지 말고 국민을 바라보십시오. 국민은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